1189 누누기도회 656번째 잠언 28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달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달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곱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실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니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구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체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잠언 28장 시 악인과 의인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달아나기에 급급하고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하네. 악인은 공의를 깨달지 못하지만 의인은 그 공의를 깨닫네. 고향 떠나 이리저리 떠도는 사람은 둥지 잃고 이리저리 떠도는 새라네. 지혜로운 이는 나쁜 일을 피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스스로 화를 입네. 악인은 자꾸 허물을 감추고 의인은 죄를 고백하여 용서받네. 악인은 헛된 꿈을 추구하지만 의인은 땀 흘려 밭을 일구네. 악인은 항상 다툼을 일으키고 의인은 언제나 주를 신뢰하네. 악인은 가난한 자를 멸시하지만 의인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네. 오늘 잠언 28장에서는 의인과 악인에 대하여 그 대조하는 모습이 우리 자신들이 의인으로서 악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살펴볼 수 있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이라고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잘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살길 바랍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죄 지은 사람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을 합니다.
5절 말씀은 그래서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라고 했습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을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죄가 사라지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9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아놓으면 하나님께서도 그의 기도를 듣지 않고 그를 가증히 여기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의인의 삶의 모습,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합니다. 그리고 가난해도 자기를 잘 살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난과 부자가 우리의 신앙을 좌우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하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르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가난하지만 바르게 사는 것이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13절 14절에서는 죄를 자복하고 버릴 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죄를 버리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온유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나도 모르게 무슨 섭섭한 일을 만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감정은 마음이 강팍해지고 그때 죄를 짓기 쉽습니다. 오늘 28장은 그래서 성실한 자, 불성실한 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들은 구원을 받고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넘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실한 삶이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정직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성실한 자가 누구입니까? 욕심을 부리지 않는 자입니다. 탐욕을 미워하는 자입니다. 탐욕이란 필요 이상의 것을 바라는 욕심입니다. 이 탐욕이 곧 우상숭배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합니다. 22절에 보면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하는 줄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탐욕이 있는 자, 그 눈에 늘 욕심을 부려서 재물을 모으려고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삽니다. 그러나 원하는 재물이 그 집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빈궁이 가난이 들어온다라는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19절의 말씀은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인, 부지런한 자, 지혜로운 자들은 자기의 토지를 부지런히 경작하는 자입니다. 부지런히 땀 흘려 수고하여 수고한 대가를 감사하며 그 일에 만족하는 자. 이렇게 성실한 자는 항상 먹을 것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20절에 보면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오늘 의인은 충성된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충성이라는 것은 최선을 다하고 시작과 끝이 항상 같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매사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 그리고 지속적이고 끈기 있게 모든 일에 감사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자, 바로 지혜로운 자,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이 말씀 속에 한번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삶과 생각과 경험, 이것을 잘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의인의 삶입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셔서 풍요로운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잠언 28장 함께 부릅니다. 악인은 달아나기에 항상 바쁘고 의인은 암사자처럼 담대하단다. 반역을 꾀하면 정권 바뀌고 선한 자가 잡으면 안정시킨다. 주님을 떠난 자들은 악인 병드나 주님을 믿는 사람은 악인 이긴다. 부자로 굽은 가는 자보다 가난하게 바른 길 가는 게 좋다. 가난한 사람 앞에 작지 않은 자 늘 울부짖는 사자요 곰이로구나. 성실히 사느니 복을 받는다. 속히 부자 되려다 당장 망한다. 제 부모 재산 훔치고 빼앗으면서 죄 아니라고 우기는 불효자식은 살인자 한패요 배교나로서 제 무덤을 스스로 파는 것이다. 오늘도 의인과 악인이 대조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우리는 마음에 다짐하게 됩니다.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은 풍요로움, 구원과 축복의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바른 길, 지혜롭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 맡깁니다.
의인과 악인의 모든 일체의 아버지 하나님 의인으로 죄 지은 자보다 말씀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우리가 살아가는 길이 악인의 삶인지 의인의 삶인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죄 지은 사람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서 도망을 갑니다.
늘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도망간다고 했습니다.
그의 가는 그 길, 하나님을 멀리 떠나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사 돌이켜보는 아버지 도망하고 아버지 의인으로서 선한 것을 살아가도록 주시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죄를 버리고 살게 하여 주셔서 항상 온유하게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의 신앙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악을 쫓고 아버지 불의악상하고 또 아버지 아버지 자기들의 백성 쫓아가며 아버지 하나님의 선지자 자녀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기도의 영하는 것을 바라보고 있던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매일마다 말씀
우리의 모든 삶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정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이라도 욕심을 내지 않도록 우리가 탐욕을 하지 않도록 우리 이상의 것을 바라지 않도록 욕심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도 아버지 하나님 거하셔서 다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역사가 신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 알게 도와주셔서 마음껏 주의 일을 아버지 하나님은 아름다운 삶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다 지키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어진 것 매사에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충성된 자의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끝까지 처음과 같이 온 마음과 정성을 변하지 않는 삶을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의지하는 자 풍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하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율법과 아버지 하나님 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정직한 정의로 공의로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사랑 충만한 은혜를 도와주셔서 성령으로 붙잡아 버리고 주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일을 주의 이름 쓰고 애쓰는 자가.
성실하게 살고 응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